좋아요, 구독은 필수입니다. 스트라이크. 뿌잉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드디어 비탄의 탑 100층에 에어비스의 요원이 돌파했습니다. 자, 최고사령관의 지휘도 무려 육성장군이 됐었지. 자, 오늘 그거 끝낸다. 제발 제게 주소서. 제발. Sword of 벨마이어. 야, 이 뭐 임마! 가만있어. 자, 나 못 보겠다. 제발 떴냐? 자, 얘들아, 나 핸드폰으로 볼게. 오늘은 진짜 떠야 돼. 7번째 도전이다. 자, 나 못 보겠다. 야, 떴냐? 핸드폰으로 볼게. 제발! 벨마이어 떴냐? 떴어? Sword of 벨마이어 떴어? 핸드폰으로 볼게. 제발, 제발, 제발! 오늘은 떠야 돼. 무조건. Sword of 벨마이어. 야, 벨마이어 왜 이렇게 핸드폰 안 들어가지냐? 제발 하나님! Sword of 벨마이어 떴냐? 제발! 아, 좋다.
3, 2, 1.
아, 진짜!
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Congratulations.
그래.